리셋24는 천연 식물성 원료 11가지가 혼합된 식물성 건강 음료이며 핑거루트는 리셋24의 식물성 원료 중에 하나입니다. 핑거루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핑거루트는 중국과 동남아시아가 원산지로 중국 생강이라고도 불리는 약용 및 요리용 허브입니다. 뿌리줄기의 모양이 손가락을 닮았다고 하여 핑거루트라는 이름이 붙여지게 되었으며 태국어로는 크라차이라고도 합니다. 핑거루트는 땅에서 자라는데 뿌리줄기는 두껍고 황갈색을 띱니다. 개화 시기는 1에서 2월, 4에서 6월로 습하고 더운 기후에서 잘 자랍니다. 핑거루트는 리셋24의 식물성 원료 중에 하나인데 핑거루트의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핑거루트의 첫째 효과는 위장질환 예방입니다. 헬리코박터 파이로리균은 소화불량, 위염, 소화성 궤양의 원인균이며 대장암 및 위암의 발생에도 관련이 있습니다. 핑거루트는 이러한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감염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핑거루트의 뿌리에서 추출한 오일은 항헬리코박터 활성을 나타내며 관련 감염을 억제하는 약물 역할을 하는 플라보노이드 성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핑거루트의 두 번째 효과는 박테리아 억제입니다. 병원성 세균은 식물뿐만 아니라 인간에게도 질병을 촉진시키는 원인이 되는데 핑거루트 효능은 이러한 다양한 박테리아 및 세균에 대해서 높은 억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핑거루트의 세 번째 효과는 충치 예방입니다. 핑거루트는 충치 및 충치의 원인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입속의 치아를 손상시키는 과당과 자당이 있으면 박테리아가 생성되는데 핑거루트는 이러한 박테리아에 대한 살균 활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구강세척제로 사용하거나 치약 성분에도 포함됩니다. 핑거루트의 네 번째 효과는 각종 궤양 치료입니다. 핑거루트는 인도네시아와 태국에서 궤양 치료에 사용되는 약이기도 합니다. 핑거루트 추출물은 항궤양 효과가 적으며 궤양이 있는 경우에 세포 보호 효과를 나타내는 성분을 갖고 있습니다. 핑거루트의 다섯 번째 효과는 지방간 감소입니다. 비만은 에너지와 지질 대사의 균형이 맞지 않아 지방이 축적되어 발생하는데 비만으로 인해 심혈관 질환 및 간 질환을 유발할 수 있지만 핑거루트를 꾸준히 섭취하는 경우에 지방간 감소가 나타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체중 감량을 위해서 핑거루트를 과다 섭취하면 부작용이 생길 수 있어서 주의해야 합니다. 핑거루트에 있는 판두라틴 성분이 체내에 흡수되면서 AMPK 단백질 성분이 활성화되어 지방의 분해를 촉진시킵니다.
핑거루트의 여섯 번째 효과는 대장암과 유방암 예방입니다. 핑거루트는 천연 항암제 역할을 하는데 핑거루트에 있는 판두라틴 성분과 카다모딘 성분이 풍부하기 때문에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시켜 항암 작용이 일어나서 다양한 암을 예방하는 데 좋은 효능을 보입니다. 핑거루트의 일곱 번째 효과는 상처 치유력 향상입니다. 핑거루트 추출물을 이용하면 상처가 빠르게 치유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흉터가 깊게 생기는 것도 방지할 수 있습니다. 핑거루트의 여덟 번째 효과는 기관지 건강 향상입니다. 핑거루트는 기관지의 점막을 보호하고 기관지 염증을 체외로 배출시키거나 배출하는 데 도움을 주는 작용을 합니다. 핑거루트의 아홉 번째 효과는 관절염 개선입니다. 핑거루트는 오랜 옛날부터 원산지 지역의 원주민들이 관절염을 낫게 하는 민간요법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핑거루트의 열 번째 효과는 면역력 향상입니다. 핑거루트는 체내에 쌓인 독소와 노폐물을 빼주는데 효과가 있으며 질병을 일으키는 활성산소를 억제하여 외부로부터 세균에 대한 대항력을 높이는 데 좋습니다. 환절기나 겨울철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감기 예방에도 좋습니다. 핑거루트의 11번째 효과는 피부 미용입니다. 핑거루트에 있는 판두라틴 성분은 콜라겐 합성을 돕고 피부의 주름이 개선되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매끈하고 탄력 있는 피부를 가꾸는데 효과가 좋으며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데 좋습니다. 리셋24 체중 건강을 위한 건강음료는 농촌진흥청에서 연구 개발한 흰민들레 추출 기술을 기술 이전하여 믿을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특허 등록을 보유하고 있으며 KTR 한국화학융합시험연구원에서 살균 성적서, 탈취시험 성적서, 안전확인 대상 생활화학제품 확인 결과서, 항바이러스 시험 성적서, 코로나 바이러스 성적서, 공장 등록증을 검증했으며 ISO 국제표준화기구에서 검증했고 HACCP 한국식품안전관리 인증을 확인하여 여러분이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쿠팡이나 네이버 쇼핑에서 리셋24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리셋24 체중 건강을 위한 프로젝트를 소개합니다. 리셋24는 천연 식물성 원료 11가지가 혼합된 식물성 건강 음료이며 식물성 원료 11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레몬밤, 마테, 블랙마카, 핑거루트, 히비스커스, 녹차, 둥글레, 새싹보리, 삼채, 율무, 흰민들레. 리셋24는 유해성분이 없고 색소가 없으며 화학 첨가물이 없고 방부제가 없으며 체내 흡수율이 높은 음료 형태로 모든 식물성 원료 성분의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운동해도 아무리 굶어도 체중 건강 관리가 힘드신가요? 식물성 원료로 만들어서 안전한 리셋24, 이제 마시면서 체중 건강을 챙기세요. 리셋 24는 분말이나 알약 형태보다 체내 흡수율이 높은 액체 형태로 마시면서 건강을 챙기세요. 리셋24, 효과적인 활용 방법을 소개합니다. 여러분의 건강 목표를 선택해서 복용합니다. 도움이 필요하시면 전문 무료 상담도 가능합니다. 첫째, 단기간 체중 감소와 건강 유지를 원하시나요? 불편한 일상생활 탈출을 원하시나요? 면접, 취업, 프로필을 위한 체중 조절을 원하시나요? 리셋 24를 마시면서 식사량을 최소화하여 단기간 체중 감소와 건강 유지를 하실 수 있습니다. 둘째, 중, 장기간 체중 감소와 건강 유지를 원하시나요? 일상생활을 즐기면서 건강한 몸매 유지를 원하시나요? 리셋 24를 마시면서 식사량을 적절하게 조절하여 중, 장기간 체중 감소와 건강 유지를 하실 수 있습니다. 셋째, 중장기간 체중 증가와 건강 유지를 원하시나요? 체력이 저하된 건강을 회복하기 위한 체중 증가를 원하시나요? 리셋 24를 마시면서 식사량을 충분히 증가시켜서 중, 장기간 체중 증가와 건강 유지를 하실 수 있습니다.